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어떤 드라마 같은 사연이 소개될까요? 천천히 잘 들으시고 감상평을 남겨주세요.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올해 예순다섯이 되었어요. 인천과 부천의 경계쯤에 있는 허름한 아파트에서 혼자 살고 있죠. 작년에 남편이 세상을 떠나고부터 생활비를 벌기 위해 복권방 아르바이트를 시작했어요. 원래 주인과 보증금과 권리금을 좀 보태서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생활하기로 했거든요. 주인은 좀 젊은 사람과 하고 싶어 했지만 제가 열심히 한번 해보겠다고 매달려서 아르바이트를 한 거예요. 다른 일을 하기엔 좀 힘에 부치더라고요. 아침 아홉 시에 출근해서 저녁 다섯 시까지 꼬박 여덟 시간 동안 카운터에 앉아있는 것이 제 일이었어요. 손님들에게 로또 용지를 건네고 금액을 확인하며 당첨금을 바꿔주는 일이 저의 하루였답니다. 복권방 안에는 매일 똑같은 종이와 잉크 냄새가 희미하게 돌았죠. 저는 이 좁은 공간에서 세상의 온갖 희망과 좌절을 말없이 지켜봤어요. 누군가는 당첨금 천 원에도 소리치며 좋아했고 누군가는 꽝이 된 복권을 구겨 던지며 허탈하게 돌아섰죠. 저는 그들의 감정을 묵묵히 받아내야만 했어요. 앉아만 있어도 다리가 퉁퉁 부어왔지만 저는 이 자리를 단 하루도 쉴 수가 없었어요. 제가 하루라도 자리를 비우면 더 젊고 건강한 사람들이 그 일자리를 차지할 것이 뻔했거든요. 이 나이에 일자리를 다시 찾기란 불가능했죠. 매달 꼬박꼬박 나가는 월세와 각종 공과금, 그리고 저의 병원비를 생각하면 억지로라도 버텨야 했답니다. 아들은 올해 마흔이 되었어요. 작은 회사에 다니고 며느리도 번듯한 직장인이라 주변에서 다들 부러워했었죠. 겉으로 보기엔 부족할 것 없는 중산층 가정을 꾸리고 살고 있었어요. 명절이나 가끔 생일 때 찾아와도 살갑게 굴지는 않았답니다. 그저 어머니 건강하시죠? 저희 바빠서요가 통성명의 전부였죠. 며칠 전에는 감기에 심하게 걸려 기침이 멈추지 않았어요. 마스크를 썼지만 손님들에게 연신 죄송합니다 하고 고개를 숙이며 복권을 팔아야 했죠. 며칠을 끙끙 앓다가 주말에 겨우 아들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목이 쉬어 말도 잘 못하겠다. 내일 하루만 대신 누가 이 자리를 봐줄 수 없겠니? 아들의 목소리는 짧고 단호했어요.
엄마, 거긴 파트타임이라 누가 대신하기 어려워요. 그리고 우리가 주말에 얼마나 바쁜지 아시잖아요. 잠깐만 참으셔야죠.
목소리에는 귀찮음이 역력했죠. 전화를 끊고 나니 가슴이 답답했어요. 저는 그저 아픈 몸을 이끌고 다음 날도 출근해야 했답니다.
며느리는 이 복권방에 단 한 번도 찾아온 적이 없었어요. 복권방 일이 고단하다는 것을 저는 누구보다 잘 알았지만 아들과 며느리가 사는 동네에 혹시라도 제가 누를 끼칠까 봐 찾아오라고 말도 못했어요. 그저 카톡으로 안부를 묻는 것이 소통의 전부였는데 답장은 늘 늦었죠. 가끔 단골들이 제게 어머니, 자식들이 잘 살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매일 이 고생을 하세요? 라고 물을 때가 있었어요. 그럴 때마다 저는 아이들은 바쁘니까요. 제가 집에만 있기 심심해서 나와서 운동하는 셈 치는 거죠 하고 억지로 웃었죠. 사실은 그 말이 저에게도 남들에게도 거짓말이라는 사실이 사무치게 씁쓸했어요. 저는 복권방이라는 창살 뒤에서 남들의 희망을 팔면서도 제 삶의 궁핍함을 감춰야 했어요. 저의 고단한 생활은 그들에게 부끄러움이 되는 것 같았죠. 아들 내외는 저의 경제적 어려움에 대해 단 한 번도 진지하게 물어본 적이 없었답니다. 복권방에서의 하루는 늘 길고 고단했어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매일 똑같은 향이 났죠. 종이와 잉크 냄새, 그리고 긁는 복권의 은박지 가루 냄새였어요. 저는 카운터에 앉아 여덟 시간 내내 같은 자리를 지켰답니다. 벽에는 일확천금의 꿈 같은 문구들이 붙어 있었지만 제게는 그저 월급을 받는 일터일 뿐이었어요. 점심은 늘 집에서 싸온 찬밥과 김치였어요. 따뜻하게 데울 곳이 없어 차가운 밥을 먹어야 했지만 그것마저도 귀하게 여겼죠. 손님들이 잠시 끊기는 시간에는 저는 복권 판매 시스템을 다시 확인하고 시재를 맞추는 것이 유일한 휴식이었어요. 저는 숫자에 단 일 원의 오차도 생기면 안 된다는 강박이 있었답니다. 가끔 단골 손님 한 분이 제게 따뜻한 커피를 건넬 때가 있었어요. 그럴 때면 저도 모르게 눈물이 핑 돌았죠. 타인에게 받는 작은 친절이 자식들에게 받는 관심보다 더 크게 다가왔어요. 제가 고단하게 일하는 모습을 가장 가까이에서 보는 것은 바로 낯선 사람들이었으니까요. 며칠 전부터 가슴이 설렜어요. 바로 저의 생일이 다가왔기 때문이죠. 아들이나 며느리에게 직접 말한 적은 없지만 달력에 표시된 것을 보고 작은 기대를 했답니다. 아무리 바빠도 그날만큼은 전화를 걸어 생신 축하드립니다. 한마디 해줄 거라고 믿었어요. 그것이 제가 바라는 전부였죠. 생일 당일 저는 여느 때와 다름없이 복권방으로 출근했어요. 종일 서빙만 하던 다리가 쑤셔왔지만 오늘은 참고 일했죠. 혹시 오후에 아들 내외가 깜짝 방문이라도 할까봐 아침에 화장도 곱게 했었답니다.
그러나 저녁 다섯 시까지 복권방 문을 열고 닫는 사람은 저 혼자였어요. 퇴근 후 텅 빈 아파트에서 혼자 미역국을 끓여 먹었어요. 그때 저녁 여덟 시가 훌쩍 넘어서야 카톡 알림이 울렸죠. 아들이 보낸 단체 메시지였어요.
어머니 생신 축하드려요. 저희 오늘 일 때문에 너무 바빠서요. 내일 점심쯤 잠깐 들를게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라는 글자 옆에 이모티콘이 붙어 있었지만 제 가슴은 철렁 내려앉았어요. 며느리에게서는 별다른 메시지도 오지 않았죠. 하루 종일 제가 어떤 기분이었을지 조금도 헤아리지 못하는 그들의 태도에 불쾌함이 밀려왔어요. 하지만 저는 그들에게 티내지 않으려고 애썼답니다. 다음 날 아들 부부가 점심때쯤 집으로 왔어요. 그들이 들고 온 것은 백화점에서 샀다는 유통기한이 임박한 롤케이크였죠. 그리고 누가 봐도 급하게 고른 듯한 만원짜리 주방용 행주 세트가 담긴 작은 종이 가방을 제게 건네었어요. 행주는 포장조차 제대로 되어 있지 않았죠. 아들은
엄마 미안해요. 너무 바빴어요. 이 행주가 그렇게 좋다는데 이걸로 대충 생일 퉁치는 거예요.
하고 웃었답니다. 제 마음속 깊은 곳에서 씁쓸함이 올라왔어요. 아들과 며느리가 주고 간 만원짜리 행주 세트는 싱크대 구석에 그대로 놓여 있었어요. 그것을 볼 때마다 제 마음은 씁쓸해졌죠. 그들이 제게 들른 삼십 분 남짓한 시간 동안에도 대화는 주로 그들의 새 차 이야기나 골프 모임에 관한 것이었어요. 제 일상이나 건강은 안중에도 없었죠. 며느리가 문득 저에게 물었어요.
어머니, 복권방 일은 괜찮으세요? 그래도 거기 계속 계시면 다른 분들 시선도 있고 좀 그렇잖아요.
저는 그 말이 듣기 불쾌했어요. 제게 힘든 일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그들은 제가 복권방에서 일하는 것 자체가 자기들 체면에 누가 될까 걱정하는 것처럼 느껴졌죠. 저는 억지로 웃으며 말했어요. 괜찮단다. 내가 소일거리로 하는 건데 뭐. 며느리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그 눈빛에는 빨리 그만두세요라는 말이 담겨 있는 것 같았어요. 그때 아들이 제게 대뜸 묻더군요.
엄마 혹시 요즘 재산세 얼마나 나와요? 저희가 세금 계산 때문에 궁금해서요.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그들이 재산을 캐묻는 것이 저의 생활비 때문이 아니라는 것을 저는 알고 있었죠. 그들의 말투는 마치 제가 가진 전부가 얼마인지 미리 계산하려는 것처럼 느껴졌어요. 저는 얼버무렸죠. 글쎄다, 정확히는 잘 모르겠다. 내 아빠가 다 정리해뒀는데. 저는 복권방에서 일할 때도 주변 시선을 많이 의식했어요.
특히 저를 알아보는 동네 아줌마들이나 아는 얼굴을 마주칠까봐 늘 불안했죠. 칠십이 가까운 나이에 남들의 희망을 팔아 생활비를 번다는 사실이 자식들에게는 부끄러움이 된다는 것을 알았어요. 하루는 복권방에 아들의 직장 동료로 보이는 젊은 남자가 복권을 사러 왔어요. 그 남자는 제 얼굴을 유심히 보더니 어, 혹시 김태민 부장님 어머님 아니세요? 부장님께 얘기 많이 들었습니다. 라고 했죠. 저는 당황했지만 애써 태연한 척 대했어요. 다음 날 아들에게 전화가 왔어요. 목소리가 잔뜩 짜증 섞인 톤이었죠.
엄마, 거긴 왜 꼭 저희 동네 근처에서 하세요? 제 동료가 엄마 봤다고 해서 얼마나 당황했는지 아세요?
저는 아들의 이해할 수 없는 반응에 불쾌했어요. 아들은 제가 아르바이트하는 것 자체가 자신의 명예를 훼손했다고 생각하는 것 같았죠. 여기가 시급도 잘 쳐주고 집에서 가깝다. 너는 내 엄마가 일하는 게 그렇게 부끄럽니? 제가 이렇게 물었더니 아들은 전화를 퉁명스럽게 끊어버렸어요. 저는 한동안 카운터에 앉아 복권 용지만 바라보았어요. 마음속에 서러움이 돌덩이처럼 단단하게 뭉치기 시작했죠. 그날 퇴근길에 저는 복권방에서 판매하는 연금 복권 다섯 장을 샀어요. 평소에는 단돈 천 원도 아끼던 저였지만 그날은 왠지 모르게 끌렸답니다. 어쩌면 이 비참한 현실에서 벗어나고 싶다는 간절한 소망이 저를 이끈 것일 수도 있겠지요. 복권방에서 사온 연금 복권 다섯 장은 냉장고 문에 붙어 있었어요. 저는 복권이 눈에 띌 때마다 비참한 현실에서 벗어나고 싶다는 소망을 되뇌곤 했죠. 평소에는 남들이 사는 희망을 팔기만 했지 제가 직접 큰 기대를 해본 적은 없었답니다. 일주일이 흘렀어요. 복권 당첨 발표일이었지만 저는 바쁘게 일하느라 깜빡 잊고 있었죠. 그날도 점심시간에 찬밥을 먹고 잠시 카운터에 앉아 있었어요. 그때 티비에서 생방송 복권 추첨 소리가 흘러나왔죠. 평소에는 무심히 넘기던 소리였지만 그날은 왠지 모르게 귀가 솔깃했어요. 저는 떨리는 손으로 냉장고 문에 붙어있던 복권 다섯 장을 들고 왔어요. 복권을 판넬 아래에 조심스럽게 놓고 티비 화면에 나오는 숫자 여섯 개와 조번호를 하나하나 비교하기 시작했어요. 주변이 갑자기 조용해진 것 같았고 심장이 쿵쿵 뛰었죠. 제게 무슨 행운이 있겠나 싶었죠. 그런데 이럴 수가 있나요? 조번호가 같았고 앞 세 개의 숫자도 같았어요. 저는 숨을 멈췄죠. 설마. 마지막 세 개의 숫자를 확인하는 순간 저는 순간적으로 손이 떨려 복권을 떨어뜨릴 뻔했어요.
티비 화면의 최종 당첨 번호와 제가 가진 복권의 숫자들이 모두 일치했답니다. 연금 복권 일 등에 당첨된 것이었어요. 매달 칠백만 원씩 이십 년 동안 받는다는 그 꿈 같은 복권이었죠. 저는 잠시 멍하니 앉아있다가 카운터 뒤로 들어가 주저앉았어요. 다리가 풀려서 일어설 수가 없었죠. 눈에서는 저도 모르게 뜨거운 눈물이 쏟아졌어요. 고단했던 지난 세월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답니다. 저는 이 돈으로 월세 걱정 없이 아들 눈치 보지 않고 살 수 있게 된 것이 가장 기뻤어요. 저는 곧바로 당첨 사실을 누구에게도 알리지 않기로 결정했어요. 아들 내외에게 알려봤자 그들의 반응은 뻔할 것 같았거든요. 저는 침착하게 복권을 안전하게 보관하고 다음날 본사에 찾아가 당첨금 지급 절차를 조용히 밟았어요. 모든 절차가 끝난 후 저는 당장 복권방 일을 그만두지 않았어요. 이천만 원이 넘는 계약금을 냈던 이 일자리를 곧바로 버리는 것은 왠지 아쉬웠죠. 저는 아들 부부가 이 사실을 모른 채 계속 저를 무시하고 하대하는 모습을 좀 더 지켜보고 싶었어요. 그들의 진짜 모습이 궁금했답니다. 며칠 후 아들에게서 연락이 왔어요. 평소와 달리 목소리가 굉장히 다정하고 친절했죠. 엄마, 혹시 지금 계신 복권방에 복권 당첨금 받으러 오는 사람들이 많대요. 거기 혹시 큰돈 만질 기회가 생긴 건 아닐까요? 아들이 저의 복권방 일에 대해 이렇게 자세히 물어본 것은 단 한 번도 없었답니다. 아들이 복권방 일에 대해 물어본 그날 이후 아들 내외의 태도는 백팔십 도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저는 복권방 일을 여전히 계속했지만 그들이 저를 대하는 방식은 완전히 바뀌었죠. 저는 복권 당첨 사실을 철저히 숨긴 채 그들의 변화를 조용히 관찰했어요. 며칠 뒤 아침 아홉 시에 복권방 문을 열자마자 아들이 커다란 꽃다발을 들고 찾아왔어요. 저는 가슴이 철렁했지만 태연한 척했죠. 아들은 환한 얼굴로 제게 꽃다발을 건넸어요.
엄마, 혹시 저번에 생일 못 챙겨드린 거 미안해서요. 일하시면서 기분 좋으시라고 예쁜 걸로 골랐어요.
저는 씁쓸했어요. 생일날 만 원짜리 행주를 던져주고 간 사람이 이제 와서 몇만 원짜리 꽃다발을 들고 온 것이 우스웠죠. 저는 괜찮다. 이런 거 안 사와도 된다. 라고 짧게 대답했어요. 며느리는 매일 저녁 여덟 시쯤 저에게 안부 전화를 걸기 시작했어요.
어머니, 오늘 일은 힘드시지 않으셨어요? 손님들한테 혹시 무례한 일은 없었는지요?
며느리가 제 일에 대해 걱정하는 톤으로 말하는 것은 결혼 후 단 한 번도 없었답니다.
저는 며느리의 갑작스러운 친절이 어색해서 대충 얼버무렸어요. 괜찮다. 너도 바쁠 텐데 전화 안 해도 된다. 하지만 며느리는 포기하지 않았죠. 사흘 뒤에는 저를 집으로 초대해 최고급 소고기를 구워주었어요. 상다리가 휘어질 듯한 진수성찬이었죠. 식사 도중 아들은 제게 쉴 새 없이 말을 걸었어요. 엄마, 복권방 사장님 혹시 곧 은퇴하신대요? 요새 주변에서 그 복권방 자리가 명당이라고 소문이 자자해요. 아들은 복권방 자리에 대해 집요하게 캐물었죠. 저는 일부러 모르는 척했어요. 글쎄, 사장님은 당분간 계속하실 것 같더라. 그러자 며느리가 거들었어요. 어머니, 만약에 사장님이 그만두시면 저희가 어머니 퇴직금 보태서 거기 인수하면 안 될까요? 저희가 나중에 운영권이라도 드리면 되잖아요. 저는 그들의 노골적인 계산에 불쾌했지만 감정을 드러내지 않았어요. 그들은 제가 일하는 곳에 큰 돈이 얽혀 있다고 굳게 믿는 것 같았죠. 그들이 저에게 베푸는 모든 친절은 오직 복권방 자리를 차지하려는 목적 때문이라는 것을 저는 알 수 있었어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아들은 제게 봉투 두 개를 건넸어요. 하나는 백만 원짜리 현금 봉투였고 다른 하나는 유명 브랜드의 상품권 오십만 원짜리였죠.
엄마, 이거 명절 용돈이에요. 미리 드리는 거예요.
저는 용돈을 받지 않으려 했지만 아들은 제 손에 억지로 봉투를 쥐어주고는 서둘러 차를 몰고 떠났어요. 저는 그들이 떠난 자리에 서서 씁쓸함을 느꼈죠. 이 돈은 아들의 진심이 아닌 그들의 노골적인 계산이 만들어낸 허울이라는 것을 알았어요. 저는 그들이 더 크게 실망할 것이라는 사실에 마음을 다잡았답니다. 아들 부부의 갑작스러운 친절은 저를 점점 더 불편하고 고통스럽게 만들었어요. 그들이 제게 베푸는 모든 행동 뒤에는 감추기 힘든 목적이 숨겨져 있는 것처럼 느껴졌죠. 저는 그들의 달라진 모습에 씁쓸함을 넘어선 묵직한 분노를 느끼기 시작했어요. 며느리는 아들보다 더 집요하게 저를 찾아왔어요. 사흘에 한 번씩은 꼭 전화를 걸어 복권방 사장님의 건강 상태나 운영 지속 여부에 대해 캐물었죠. 마치 제가 그 복권방을 언제든 차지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 것처럼 상황을 몰아가는 며느리의 모습이 저는 견디기 힘들었어요. 며느리는 한 번은 저를 앉혀두고 말을 했어요. 어머니, 저희도 이제 애들 교육비 때문에 돈 들어갈 일이 많아요.
복권방 인수하시게 되면 저희가 관리는 다 할 테니 어머니는 초기 권리금만 조금 보태주시면 안 될까요? 어차피 어머니도 이제 예순다섯이시니 힘든 일은 저희가 다 해드리고 싶어서 그래요.
저는 그 말을 듣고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제가 힘든 복권방 일을 그만두지 못하고 월세 걱정 때문에 버티고 있다는 사실을 그들은 알았죠. 그럼에도 오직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 제게 마지막 남은 노후 자금까지 밟고 지나가려는 듯한 느낌이 들었어요. 그들의 태도에서는 제가 가진 것이면 마땅히 요구할 수 있다는 오만함이 느껴졌답니다. 저는 며느리의 말에 목소리를 낮추고 단호하게 대답했어요. 나는 아직 복권방을 넘겨받을 생각 없다. 내 엄마가 소일거리로 재밌게 하고 있는데 왜 자꾸 그러니? 제 말에 며느리는 순간 표정을 굳혔죠. 이전에는 볼 수 없었던 본심이 드러나는 듯한 싸늘한 얼굴이었어요. 며칠 뒤 아들은 저를 데리고 고급 레스토랑에 갔어요. 이전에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죠. 아들은 와인까지 시키더니 본론을 꺼냈어요. 그는 냅킨 위에 숫자 두 개를 적어 저에게 슬쩍 밀었어요.
엄마, 사실 복권방 말고도 저희가 좋은 기회를 잡았어요. 혹시 엄마가 모아둔 돈 좀 있으시죠? 저희가 지금 강남 아파트 청약하려고 하는데 이억 원 정도만 전세금 대신 보태주시면 돼요. 복권방 인수되면 저희가 바로 갚을게요. 이건 투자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그들이 저의 경제 상황을 얼마나 우습게 보고 있는지 다시 한번 깨달았어요. 제가 만 원짜리 행주를 받고 비참하게 살았던 시절에는 단 일 원도 보태줄 생각 없던 사람들이었잖아요. 이제 와서 이억 원을 요구하는 터무니없는 뻔뻔함에 속이 뒤집혔죠. 저는 억지로 미소를 지으며 아들에게 말했어요. 내게 돈이 있었으면 내가 왜 여덟 시간 동안 복권방에서 일하고 있겠니? 나는 너희에게 줄 돈이 없다. 아들은 제 대답에 노골적으로 실망한 표정을 지었어요. 그는 급기야 제게 용돈으로 주었던 백만 원짜리 봉투까지 언급하며 용돈으로 준 것을 회수하려는 듯한 뉘앙스의 말을 했죠. 그 순간 제 마음속에 억눌렸던 수십 년간의 서러움과 분노가 폭발 직전까지 치솟았어요. 저는 더 이상 이들의 역겨운 위선을 보고 싶지 않았답니다. 아들이 이억 원을 요구했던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룰 수가 없었어요. 만 원짜리 행주를 던져주던 사람들이 이제 와서 저의 전 재산이나 다름없는 돈을 요구하는 상황 자체가 비현실적이었죠. 저는 더 이상 이 가증스러운 연극을 끌고 갈 힘이 없었어요. 복권방 일을 당장 때려치우고 싶었죠. 저는 다음 날 아침 아들과 며느리에게 당장 집으로 오라고 짧게 문자를 보냈어요. 평소와는 다르게 제가 먼저 부르자 그들은 좋은 징조라고 생각했는지 십 분도 안 되어 제 아파트 문을 두드렸죠. 그들의 얼굴에는 재산을 얻을지도 모른다는 기대감이 가득했어요. 며느리가 먼저 제게 다가왔어요.
어머니, 혹시 복권방 인수건으로 마음 정하셨어요? 저희가 대출도 알아보고 있는데 혹시 지금 돈이.
저는 며느리의 말을 끊고 식탁 위에 복권 당첨금 증명 서류와 연금 복권 원본을 펼쳐놓았어요. 서류 위에는 매달 오백만 원씩 이십 년이라는 숫자가 선명하게 찍혀 있었죠. 아들 부부는 처음에 그 서류를 보고 이해하지 못하는 표정이었어요. 곧 며느리가 서류를 집 어들고 당첨 금액을 확인하더니 얼굴이 순식간에 하얗게 질렸죠. 아들 역시 그 서류를 확인하고는 충격과 경악이 뒤섞인 표정으로 입을 다물지 못했어요. 순간 집안에는 숨막히는 침묵만 흘렀답니다. 오 분 정도 침묵이 이어졌을까요? 갑자기 며느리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환한 웃음을 지으며 제 손을 잡았어요. 그녀의 목소리는 과장되게 들떴죠.
어머니, 세상에 정말 축하드려요. 저희는 정말 몰랐어요. 진작 말씀하시지 그러셨어요. 이제 복권방 힘든 일 안 하셔도 되잖아요. 제가 당장 최고급 미역국 다시 끓여드릴게요. 저희 집으로 모실게요.
아들 역시 흥분을 감추지 못하고 말했어요.
엄마, 이거 정말이에요? 저희 엄마가 대단하시네요. 저희가 엄마 잘 모셔야죠. 이제 저도 회사 그만두고 엄마 전속 기사 노릇이라도 해야겠어요. 엄마 새 차 한 대 뽑으세요.
그들의 목소리에는 단 한순간의 진심도 없었고 오직 자신들이 얻을 몫에 대한 탐욕만 가득했어요. 저는 그들의 이중적인 모습을 똑똑히 봤어요. 만 원짜리 행주를 주며 생일을 무시하던 사람들이 이제는 오백만 원 앞에서 저를 세상에서 가장 귀한 어른처럼 떠받들고 있었죠. 저는 식탁 위로 몸을 숙이고 그들을 차가운 눈빛으로 응시했어요. 너희는 내가 예순다섯의 나이에 아프면서 복권방에서 여덟 시간씩 일할 때는 단 일 원도 보태줄 생각 없었지. 내가 너희에게 부끄러움이 된다고 전화를 끊어버렸지. 그리고 내가 가진 돈이 있든 없든 이억 원을 내놓으라고 당당하게 요구했어. 아들은 당황해서 말을 더듬었어요. 그는 계속해서 오해라고 변명하려 했죠.
엄마, 그건 오해예요. 저희가 엄마를 얼마나 생각하는데요. 복권방 인수되면 저희가 얼마나 잘해드리려고.
저는 그들의 말을 막았어요. 저는 수십 년 동안 참아왔던 서러움이 터져나오면서 목소리가 떨리는 것을 느꼈어요. 나는 너희에게 이 돈을 줄 생각이 없다.
내가 연금 복권을 산 이유는 너희의 눈치를 보지 않고 너희에게 터무니없는 요구를 받지 않고 내 남은 인생을 살기 위해서였어. 너희에게는 복권방의 권리금도 이억 원도 단 일 원도 주지 않을 거다. 며느리의 얼굴에서 웃음기가 완전히 사라졌어요. 그녀는 울분을 참지 못하고 소리쳤어요.
어머니, 너무 심하신 거 아니세요? 자식들에게 이 정도도 못 해주세요? 그러려고 돈 버신 거 아니에요.
물론 자식들에게 다 해주고 싶었죠. 이렇게까지 무시받고 지내지만 않았다면은요. 하지만 지금까지 겪었던 그 일상들이 저를 얼마나 가슴 아프게 하고 또 서럽게 했는지 그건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알 수 없을 겁니다. 그리고 그런 일상을 저에게 안겨준 아들과 며느리를 떠올리면 더 화가 치밀어 올랐죠. 저는 테이블을 쾅 내리치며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너희에게는 단 일 원도 아깝다. 내가 아플 때도 신경 안 쓰던 너희가 돈 때문에 갑자기 나를 귀하게 여기는 척하는 것을 나는 더 이상 보고 싶지 않다. 너희는 만 원짜리 행주를 줄 때에 너희 모습으로 돌아가라. 저는 숨을 크게 쉬고 마지막 말을 던졌어요. 너희와의 연을 오늘부로 끊겠다. 내 돈이 궁금하다면 텔레비전 추천 방송이나 계속 봐라. 저는 그들이 두고 간 백만 원짜리 봉투와 오십만 원짜리 상품권을 그들의 발 앞에 던져주었어요. 그리고 그들을 억지로 현관 밖으로 밀어냈죠. 문을 닫고 뒤돌아서자 저는 텅 빈 집에서 비로소 자유로움을 느꼈답니다. 더 이상 아들과 며느리의 무시와 냉대를 견디지 않아도 된다는 사실에 희미한 미소가 떠올랐어요. 저의 새로운 삶은 그들이 문을 닫고 나간 그 순간부터 시작된 것이었어요. 어떻게 잘 들으셨나요? 부모가 자식에게 끊임없이 베풀어준 사랑에는 양이 정해져 있지 않죠. 하지만 자식이 부모에게 베풀 사랑은 점점 줄어드는 현재 시대입니다. 모든 분들이 행복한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